네, 영어 능률 김성곤 5과 수업할게요. 제목은 Three Questions에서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찾아가는 내용이에요. There was once a king. 한 왕이 있었어요. 근데 어떤 왕이냐면 who wanted to know three things에서 세 가지의 것을 알고자 하는 왕. 세 가지의 것을 알고자 하는 왕이 있었대요. 네, 여기서 뭐 who는 주격관계 대명사죠. 뒤에 주어 없으니까 바로 동사부터 나왔으니까요. 그 세 가지가 뭐냐? The right time to do everything에서 모든 것을 할 어떤 적기, 적절한 시기, 그리고 가장 필요로 하는 필수적인 어떤 사람들, 뭐 해야 할? To pay attention to에서 집중할 어떤 중요한 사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해야 할 중요한 것, 요 세 가지에 대한 답을 찾고자 하는 왕이 있었대요. He thought, 그는 생각했다. 뭐라고 생각했냐? That knowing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을 아는 것이 뭐 한다? Would ensure에서 보장해주다 이런 뜻이죠. 그의 성공을 보장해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요 세 가지 꼭 찾아야겠네요. He announced, 그는 발표하였다. Announced 하면 발표하다, 말하다 이런 뜻이죠. 뭐라고 발표를 했냐? He would reward, reward는 보상해주다. 누군가를 보상해주겠다. 근데 어떤 누군가냐? Who could teach him these things. 그에게 이것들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사람한테 보상을 해주겠다라고 발표를 했대요. 그럼 여기서 teach라는 동사는 사형식 동사겠죠? 그래서 그에게 뭐를, 이것들을 가르쳐 주다. 이해되셨죠? 많은 사람들 여행을 했어요. 어디로? 그의 궁전으로 여행을 했어. 그 말인즉슨 그의 궁전에 와서 이 세 가지의 것에 대한 답을 해주려고 했겠죠. But 그런데 그들은 모두 provided, 제공했다. 뭘 제공했냐? 다른 대답들을 제공을 했대요. 그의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이 다 달랐다는 얘기죠. Regarding the first question에서 regarding 하면 뭐뭐에 관하여 이런 뜻이죠. 뭐뭐에 관해. 뭐뭐에 관해 이런 표현이 뭐 단어 리스트는 학원에 있어요. 네, 확인하시면 돼요. 뭐, 첫 번째 질문에 관하여 누군가는 말했다. 여기서 some 잘 기억하세요. 누군가가 말했다. 뭐라고 말했냐? 왕은 should make, 만들어야 된다. 근데 뭘 만들어야 되냐? detailed schedule이라고 해서 세부적으로 만들어진 어떤 그 스케줄을 만들어야 된대요. 근데 so that이 붙어 있으면 우리 어떻게 해석해요? 뭐뭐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죠. 위해서. 그래서 뭐 하기 위해 detailed schedule 만들어야 되냐면 he could always know, 그가 항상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뭐를 아냐면 모든 걸 할 수 있는 어떤 완벽한 시기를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detailed schedule 만들어야 된다라고 누군가가 말했다는 거야. 그런데 다른 사람은 말했어. 주장했어요. Claimed. 뭐라고 주장했냐? He should take every situation into account. 그래서 take into account 하면 고려하다 이런 뜻이죠. 우리 Consider 하고 똑같네요. Consider 고려하다. 그죠? 모든 상황들을, 우리 every라는 애는 뒤에 단수명사 옵니다. 모든 상황들을 고려해야만 한다라고 주장을 했다라는 거야. 그리고 wait for the precise moment. 아주 정확한, precise는 정확한이라는 뜻이죠. 정확한 순간을, 그러니까 행동할 정확한 순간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some하고 others 이렇게 동그라미 쳤는데요. 우리가 지금 대답을 말을 해주러 온 사람들은 정확하게 몇 명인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라고 할 때는 뭐 어떤 사람들 할 때는 some 하고 뭐 다른 사람들이라고 할 때는 the라는 관사를 절대 붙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others 이렇게 써야겠죠. Others. 네, still others, 또 others네요. 그죠? 여전히 다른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 이렇게 하라고 했고, 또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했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 suggest 하면 제안하다 이런 뜻이죠. 뭐라고 제안했냐? He should consult. 그는 뭐 해야 된다? Consult. 상의해야 된다. 누구와 상의해야 된다? Wise man. 아주 현명한 남자와 상의를 해야 된다 라고 제안을 했대요. 여기 보세요. 요구, 주장, 제안, 명령의 동사 다음 that절의 내용이 당위성을 나타낼 경우, 즉 that절의 내용 자체가 뭐뭐 해야 한다 라는 의미일 경우에는 앞에 suggested에서 시제가 과거 시제인데도 불구하고 종속절의 시제는 반드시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돼야겠죠. 그런데 이 should는 생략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헷갈릴 수 있겠죠. He consult만 나왔을 때 he가 3인칭 단수인데 consult s 안 붙었고 뭐 앞에 뭐 본동사가 ed 과거 시제인데 이 종속절의 동사가 현재 시제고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suggest라는 동사의 특성상 that절의 내용이 당위성일 경우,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일 경우 should가 생략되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내용상 한번 보시면 지금 막 적절한 시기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래서 단어가 right, 뭐 perfect, precise 비슷한 단어들이 계속 나열되고 있어요. 아시겠죠? 네. Equally various 보세요. 여기서 주어 자리인데 지금 주어가 안 나왔어요. Various는 다양한이란 형용사란 말이야. 따라서 the answers가 주어가 되고 were가 동사. 자, 그러면 주어 자리에 나와야 할 애가 안 나왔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어떻게 돼요? 도치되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이해되셨죠? 따라서 answers가 주어기 때문에 복수 동사 were 나와야겠죠? 대답들이 굉장히 동등하게 다양했다. 그 두 번째 질문에 대해. 아까 우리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들을 계속 들었으니까 이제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들어봅시다. Some, 몇몇 사람들은 말했다. 역시 some 나왔어요. 뭐라고 말해? The members of the King's Council, 그 왕이 있는 그 의회의 멤버들이 were, 자, members니까 동사 were 복수동사겠죠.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했고 while 하면 반면에 라는 뜻이에요. 반면에 아까 우리 still others 그것처럼 비슷한 의미가 되겠죠. 반면 다른 사람들은 mentioned에서 언급했다. 뭐라고 언급했냐? Priest 성직자나 혹은 의사나 또는 warriors에서 기사들, 이 사람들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야. 그런 다음 third question, 세 번째 질문에 대한 In response to, 응답으로. 아까 우리 뭐 첫 번째 질문에 관하여, 두 번째 질문에 관하여 뭐 이렇게 얘기할 때 regarding이라는 단어를 썼죠. 그래서 regarding하고 뭐 비슷한 단어라고 봐주면 되겠네요. regarding. 예, 뭐뭐에 관하여. 그래서 아까 in response to와 동등합니다. 세 번째 어떤 질문에 관하여서는 그거에 대한 답변으로 some replied that science was the most important thing 에서 누군가는 대답을 했다. replied, 뭐라고 대답했냐? 과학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과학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Whereas, 반면에 우리 계속 비슷한 단어도 나오고 있어요. While이라는 표현이 있었고 whereas라는 표현이 있고 이거 두 개가 비슷한 의미죠. 반면 다른 사람들은 insisted, 요구, 주장, 제안, 명령의 동사 나왔네요. that절의 내용이 당위성을 나타낼 경우 should가 생략되었다고 보고 동사 원형 쓴다고 했어요. 그러면 that절의 내용이 당위성, 즉 해야 한다라고 해석되는지 한번 봅시다. 뭐라고 주장을 했냐? 이것은 전쟁 혹은 종교적 worship, 숭배이다. 뭐가? 가장 중요한 것이. 그러면 그래야 한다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전쟁 또는 종교적인 어떤 의례, 의식이다 라는 사실을 드러내네요. 그쵸? 사실. 따라서 that절의 내용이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성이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이다 라고 해서 사실을 드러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동사와 시제를 동일하게 써줍니다. 과거 시제. 이해되셨죠? 이거 뭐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The king was not pleased with 에서 be pleased with, 뭐뭐에 대해 기뻐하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왕은 그런 대답 중 어떠한 것에서 기쁘지 않았대. 그러니까 답변들이 다 마음에 안 들었단 얘기야. 그럼 다른 답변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볼게요. Still, 여전히 wishing to find the best answer to his questions. 그의 질문에 대한 어떤 최고의 답변을 발견하기를 바라던 그 왕은 decided, 결심을 했다. 그럼 여기서 wishing은 뭐냐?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분사. 사구문. 네. 분사구문. 보이죠? 분사구문. 그래서 이 바라는 게 누구예요? 그 왕이죠, 왕. 왕이 이걸 바랬어요. 그래서 뭐 하기로 했냐면 결국에는 old hermit에서 뭐 은둔자, hermit 하면 은둔자 이런 뜻이거든요. 뭐 종교적인 이유나 어떤 이유 때문에 숲속에 가가지고 사는 사람. 그래서 이 사람을 방문하기로 결심을 한 거야. 자, decide라는 동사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죠? 그래서 그 hermit를 방문하기로 결심을 했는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런 사람이야. 그래서 주격관계 대명사네요. 그죠? 뒤에 동사 바로 나왔으니 주어 없다는 얘기니까 be famous for에서 뭐뭐로 유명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의 어떤 wisdom, 지혜로 굉장히 유명한 늙은 hermit를 방문하기로 결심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가서 이제 답변을 들을 거야. 그 hermit lived in a forest. 숲속에 살았어요. 내가 아까 말했죠. 은둔자, 숲속에 가서 사는 사람. 그리고 뭐 했다? 만났다. 누구만 만났냐면 오직 ordinary folk 해서 그 평범한 어떤 평민들, 농민들만 만났대요.
그죠? Hermit는 숲속에 살고 그리고 그 평범한 농민들만 만났어. 그래서 so 연결사 꼭 기억하세요. 얘가 이랬기 때문에 왕이 이런 행동을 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왕은 disguised에서 변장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 자신을 변장했다. 자, 목적어 자리에 himself가 나왔다라는 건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동일한 대상일 때 목적어 자리에 self를 집어넣죠. 이런 걸 재귀대명사라고 하죠. 그래서 왕은 그 자신을 변장시켰는데 여기서 as 뭐뭐로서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아주 그 간단한 그냥 뭔가 막 치장하지 않은 peasant 누구? 농부로 그를 변장을 했대요. 왜냐하면 hermit는 누구만 만나니까? 평범한 folk만 만나니까. He ordered. 자, ordered라는 동사 꼭 기억해야 돼요. ordered는 5형식 동사고요. 목적어 his bodyguard가 목적어고 to stay behind가 목적격 보어. 그래서 그의 그 경비병들한테, 그러니까 왕이니까 항상 보디가드가 따라다닐 거 아니야. 그래서 경비병들한테 stay behind, 니네 거기 뒤에 있어. 이렇게 명령을 했다는 거야. While he went on alone, 그가 뭐 하고 있는 동안에, 혼자 가는 동안에, 뭐 하기 위해 간다? Hermit를 찾기 위해서 가는 동안 그 경비병들 보고는 to stay behind, 뒤에 있으라고 명령을 했다. 네. Reaching the hermit's hut. 그래서 reach는요, 도달하다, 도착하다 뭐 이런 뜻인데요. 얘가 중요한 건 바로 타동사, 타동사라는 거. 타동사는 목적어를 바로 취해요. 그 말인즉슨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라고 해서 전치사가 들어갈 것 같지만 실제로 얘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hermit's hut라는 목적어가 바로 와야 돼요. 전치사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전치사 넣으면 안 돼요. 그 hermit의 그 오두막에 도착한 왕은, 자, 여기서 보세요. 아까 우리 그 reaching처럼 분사 구문이 되겠죠. reaching 왕 이렇게 돼요. 그죠? 그 도달한 그 왕은 found the old man. 그 남자가 남자를 발견을 했어요. 늙은 남자. 아마 hermit겠죠. 근데 늙은 남자 뭐 하고 있어? Garden에서 digging, 땅을 파고 있는 남자. 땅을 파던데 그 남자가 땅을 파고 있는 거니까 관계가 능동이겠죠. 그래서 ing 형태로 수식을 합니다. 이 남자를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hermit가 greeted the king, 왕에게 인사를 했어. greet가 인사하다라는 동사인데요. 얘는 좀 그렇게 안 보이지만 타동사입니다. 타동사. 따라서 the king이라는 목적어가 바로 나왔습니다. 왕한테 인사를 했고 그리고 근데 인사를 하고 나서 계속 그냥 땅을 판 거야. 그래서 continue digging 해가지고 continue라는 동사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기도 하고요. to부정사도 들어가도 됩니다. 그래서 계속 땅을 팠대. 뭐 신경 안 쓰고 팠다는 얘기지. 왕은 말했다. I have come here. 내가 여기에 왔는데요. 왜 왔냐면 to ask you three questions. 당신한테 세 가지 질문을 하러 왔어요. 이렇게 왔대요. 그 이유를 설명을 해주죠. 첫 번째 뭐야? How can I learn the Right time. 내가 모든 걸 해야 할 적기가 언제인지 내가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 whom do I most need to pay attention? 누구를 내가 pay attention to 집중해야 될까요? 가장 집중해야 될 사람 누군가요? 그리고 마지막 finally, what is the most important thing to do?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거 뭔가요? 요 세 가지. 우리 아까 앞쪽에서 얘기했었죠. 근데 그 질문에 대한 답변들 모두 다 마음에 안 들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왔잖아. 그래서 요 세 가지에 대한 대답을 듣고 싶다라고 했는데 hermit가 들어주기는 했어요. Listened. 어떻게 들었어? 아주 그것도 carefully, 신중하게 잘 들어줬어. 그런데 뭐 했냐면 결론적으로는 declined. 뭐에 대한 decline 하면 거절하다 이런 뜻이죠. 거절했다. 뭐 하길 거절해? To respond, 응답하길 거절했대. 대답을 안 해주겠다 이거야. You must be tired. 그래서 왕이 생각한 거야. Must라는 표현 볼게요. Must. 자, 우리 must는 두 가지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뭐뭐 해야 한다. 그지? 해야 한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틀림없다. 그죠? 틀림없다. 뭐뭐임에 틀림없다 뭐 이런 뜻이 있잖아. 근데 여기서는 피곤해야 한다? 이상하죠. 그래서 요 두 번째 뜻이 되겠죠. 그래서 당신 피곤함에 틀림없네요. 왕이 말했어. 그러면서 아, 제가 당신이 하는 거 도와줄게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피곤하지 않으면 혹시 몸이 좀 편안해지면 나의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줄까라는 생각에 얘가 도와준 거지. 그래서 let이라는 동사는 역시 많이 알고 있죠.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자리 동사, 원형. 알겠죠? 당신이 그거 하는 거 내가 도와줄게요. 그럼 여기서 그거는 뭐야? 이 땅 파는 거 말하는 거지. 그치? 내가 도와주겠다 이거야. Hermit는 또 거절도 안 하네요. 고마워했다 그에게. 그러면서 컴마 ing 분사 구문이죠. 누가 hand 건네줬냐? Hermit가 건네줬어. 누구한테? 왕에게 그의 삽, 그러니까 파던 삽을 이제 건네준 거야. 그래서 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준 거야. 그러니까 이제 왕이 이제 뭐 하겠어? Worked for a long time. 오랜 시간 동안 뭐 했어요? Work 했겠죠. 뭐 work 해? 뭐 digging을 계속 한 거야. 그러는 동안 이제 이 hermit는 뭐 했어요? Watched him. 그를 그냥 쳐다봤대요. 그것도 어떻게? Silently, 조용하게 쳐다봤대. 그 왕한테 일 시키고 자기는 쳐다보고 있는 거야. 결과적으로 as the sun was setting, 태양이 질 때까지 일을 했네요. 태양이 set, 지고 있었기 때문에 왕은 stopped, 멈춰서 그리고 말한 거야. 뭐라고 말해? 아, 나 여기 come to you, 당신한테 왔는데요. 뭐 때문에 왔냐? 그 대답들이, 그러니까 그 질문에 대한 나의 대답을 위해서 나 여기 왔다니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계속 땅만 파고 있었네. If you can give me none. 만약 당신이 can give you 줄 수 있단데 줄 수 있다잖아. Can. 근데 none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줄 수 없다면이야. 대답을 해줄 수 없으면 please let me know. 알려줘라. 어? 알려줘라. 뭐 하도록? I can return home. 내가 집에 돌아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아, 대답 못 해줄 거면 말해주면 되잖아. 나 집에 가면 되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태양이 지니까 이제 힘든 거지. Someone is running toward us. 근데 갑작스럽게 hermit가 얘기했어. 누군가가 running toward us, 우리를 향해서 막 달려오고 있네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hermit가 said, 말했대요. Let's see, 봅시다. 뭘 보냐? See라는 동사가 보다라는 동사죠. 이 동사는 뒤에 뭐 목적어가 있겠죠. 근데 목적어 자리에 보니까 who it is 이렇게 되어 있네. 우리가 너 누구야? 아니면 이거 뭐야? 뭐 이렇게 할 때는 who is it? Who are you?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요 의문문이요. see라는 목적어 뒤에 왔어요. 이렇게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때 우리는 그 의문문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고요. 보통의 의문문의 어순과는 다르게 의, 주, 동 이런 어순을 취해요. 그래서 의, 주, 동 확인하셨죠? Who it is. 이거 누군지 한번 보자. The king turned. 왕은 뒤돌아봤고 그리고 saw, 봤다. 어떤 남자가 뭐 하고 있었어? Running, 달려오고 있는 거. 근데 어디서 달려오냐면 out of the wood에서 wood 하면 뭐 숲속이에요. 숲속의 바깥으로 막 뛰어오는 걸 발견을 한 거야. 그 왕이. 그지? 아까 그 누군가가 이렇게 달려온다고 얘기했으니까. 그래서 see라는 동사는 지각동사죠. 지각동사, 지각동사 몇 형식이야? 네. 5형식이죠. 5형식. 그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근데 강조해주기 위해서 뭐 나와? 현재 분사도 나올 수 있지. 그지? When the man reached the king. 아까 내가 말했지만 reach라는 동사는 타동사, 따라서 뒤에 목적어 바로 올 수 있습니다. 그 한 남자가 그 왕에게 딱 도착했을 때 그는 fell down, 넘어졌대요. 쓰러졌대요. fell이라는 동사는 뭐 이거의 과거형인 거죠. 그죠? The king could see blood flowing 에서 see라는 동사 또 나왔네요. 지각동사 flowing 흐르는 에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현재 분사 강조하기 위해서 피가 흐르는 걸 볼 수 있었어. 그 거대한 wound 하면 상처라는 명사예요. 상처. 아시겠죠? 상처로부터 어디에 있는 그의 그 배 쪽에 있는 상처에서 막 피가 흐르는 걸 볼 수가 있었어. The king washed and bandaged the wound에서 씻겨줬고 그리고 상처 이게 붕대를 감아줬대. 그 상처를. 그리고 나서 그는 그리고 그와 그리고 그 은자는 carried the man into the hut. 옮겨갔어요. 그 남자를 데려갔어. 어디로 데려갔어? 그 오두막으로 데리고 들어간 거야. 다쳤으니까. The man closed his eyes. 남자는 그의 눈을 감았고 그리고 잠에 빠졌어. Because he was completely exhausted. 그래서 was exhausted 지치게 되는 거죠. Was exhausted 지치게 되다. 근데 그걸 어떻게 지쳤어? Completely니까 완전히 지치게 됐기 때문에, 지쳤기 때문에 the king also 또한 lay down에서 뭐 눕다 이런 뜻이죠. 그 lie라는 눕다라는 자동사의 과거형이에요. 그쵸? 거짓말하다 아니에요. 눕다라는 자동사입니다. 이렇게 누웠고요. 그리고 나서 왕도 옆에서 뭐란 거야? 잠이 빠진 거야. 잠에 든 거야. 왜냐면 하루 종일 땅만 팠잖아. 그러니까 힘들 거 아니야.
When he awoke in the morning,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남자가 stare at에서 응시하다 이런 뜻이죠. 뭐 그를 응시하고 있었다. 여기서 그는 누구겠어요? 왕이겠죠, 왕. 남자가 딱 일어나가지고 왕을 쳐다본 거야. Forgive me 갑자기 그랬어. 아, 용서해 주세요. 남자가 begged 뭐 했어요? 간청했어요. I don't know you. 난 당신을 모르는데요. 그리고 나는 no reason 이유가 없어요. 뭐 할 이유? 당신을 용서해 줄 이유도 없죠. 모르니까. 왕이 replied 대답을 했어. 그러니까 you might not know me. 당신은 나를 모를지도 몰라요. 그런데 나는 당신을 알아요. 즉 이 남자는 그 왕을 알고 있었대. 뭐 남자가 answered 대답을 했다. Last war 지난 전쟁 동안에 당신이 나의 누굴 죽였어? 형제를 죽였어. 그리고 took 가져갔대. 뭘 가져갔냐? 나의 property, property 하면 재산, 돈 이런 거잖아. 내 재산을 다 가져갔어. 그지? When I knew that 내가 알았을 때. 근데 뭘 아냐? 여기 해석되어 있네요. 당신이 had gone to see the hermit. 그 은자를 보러 갔었다는 걸 내가 알았을 때. 그럼 자, 봐봐. 안 시점은 과거인데요. 그죠? 근데 그 알기 전에 당신이 그 은자를 보러 갔겠죠? 그럼 과거보다 그 이전에 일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 완료, 즉 had PP를 사용을 합니다. 당신이 그 은자를 보러 갔다라는 걸 내가 알았을 때 I decide, 내가 결심했어. 뭐 하기로 결심했냐면 당신을 죽이기로 결심했다. 근데 on your way back, 그러니까 돌아오는 길에 당신을 죽이겠다라고 결심했다는 거야. 왜? 내 거 property도 가져가고 내 brother도 죽였잖아. 그지? 그럼 원수네. Revenge를 꿈꿨겠죠. However, 그러나 I came across, came across 하면 맞닥뜨리다 이런 뜻이죠. 당신의 보디가드들을 맞닥뜨렸어요. 그래서 아까 그 왕이 he ordered his bodyguard to stay behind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보디가드들이 recognize me 나를 이렇게 알아챘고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 Wounded. 아까 wound라는 게 명사 상처라는 뜻이었는데 wounded에서 여기서 동사의 의미로 쓰였네요. 그래서 상처 입히다 이런 뜻이죠. 상처 입히다. 오케이? 다치게 하다. 나를 다치게 했어요. 비록 내가 escape, 탈출했다 하더라도 I would have died. 요 중요한 문장이네요. 가정법이에요. I would have died. 내가 죽었을 거예요. If you hadn't saved my life. 당신이 내 인생을 구해주지 않았다면, 내 목숨을 구해주지 않았더라면, 즉 과거 시점에 대해서 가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가정법이라는 건 일어난 일보다 한 시대 전으로 돌아가는 거야. 근데 그 돌아가는 게 사실은 가능하지 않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가정법은 일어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당신이 나를 구해주지 않았었더라면 나는 죽었었을 거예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완료의 형태는 if 주어, 아이고, 써주네. 주어 had 플러스 pp, 그죠? 그리고 뭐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플러스 pp. 알겠죠? 요거 가정법 과거에 대한 내용도 역시 학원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만약 당신이 나의 인생을 구해주지 않았더라면 나 죽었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Now 이제 my sons and I, 내 아들과 나는요, will serve. Serve가 뭐야? 섬기다 이런 뜻이야. 당신을 섬길 거다. 영원히 섬길 거다. Pleased to have made friend with his enemy so easily. 해서 pleased 문장 맨 앞에 pp 나왔네요. 이거 분사 구문이거든요. 얘를 수식해주는 대상은 누구냐면 얘가 되겠죠. 왕. 그지? 왕이 기분이 아주 좋았어. 왜 기뻤냐면 to have made, 만들었거든, 친구를. 그러니까 그의 적, enemy, 적과 매우 쉽게 친구가 됐다라는 것에 기뻤던 왕이 forgave, 뭐 했냐? 용서를 했다. 누구를? 그 남자를. 그리고 promised, 약속했다. 뭐 하기로 약속했어요? 그 다 가져갔잖아. 근데 to restore, restore 하면 회복시켜주다 이런 뜻이거든. 회복시켜주다. 그의 재산들을 모두 다 돌려주기로 결심을 했다는 거야. 약속을 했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to have made가 왜 나왔냐 보세요. 지금 기쁜 시점은 과거거든요. 근데 그 전에 친구를 만들었기 때문에 to부정사에도 시제가 들어갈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to부정사의 시제를 표현하는 방법은 to 뒤에다가 뭐 집어넣는 거야? 잘 안 써지네요. to부정사 뒤에다가 have 플러스 pp 집어넣으면 to부정사의 시제 표현이 가능합니다. 즉 기뻤던 시점은 과거인데 그 전에 친구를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그 적과 함께 너무나 쉽게 친구가 됐다라는 것에 기뻤던 왕은 용서해주고 그리고 재산도 다시 돌려주겠다고 했다는 거야. After the man left, 그 남자가 떠난 후에 그 왕은 went outside, 밖에 나갔어. 왜 나갔겠어? 나 아직 질문 안, 그거에 대해 대답 안 들었잖아. 그러니까는 끈질기게 얘기하려고 그 hermit한테 얘기하러 밖에 나갔대요. 네. 대답 들어야 되잖아. 그지? For the last time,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I beg, 내가 간청합니다. 당신한테 뭐 해달라? Answer my question. 내 질문에 좀 대답해 주세요. 왕이 말했어. They have already been answered. 여기서 they는 뭐예요? 그 대답이겠죠. 그죠? 대답들이 이미 have been answered에서 have 플러스 pp, have 볼게요. 잘 안 써지네요. 네. Have 플러스 pp, have 플러스 pp에다가 be 플러스 pp에서 대답되어 왔다. 이해되셨죠? 그들은 이미 모두 다 대답되었다. Hermit가 얘기를 했어. 예? What do you mean? 무슨 말이에요? 뭔 뜻이에요? 이 왕이 물어봤어요. If you hadn't helped me, 만약 당신이 hadn't helped me, 나를 돕지 않았더라면 you would have left. 당신은 떠났을 거예요. 그리고 그 남자가 would have attacked you. 당신을 공격했겠죠. 요거 뭐야? 아까 우리 가정법 과거 완료죠. 그죠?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 당신이 나를 돕지 않았더라면 당신은 떠났을 것이고 그리고 그 남자가 너를 공격했을 거예요. Therefore, 따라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뭐냐? 당신이 땅을 파고 있을 때였다. I was the most important person. 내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 그리고 나를 돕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지. Later, 나중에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냐면 당신이 그 남자를 care for 뭐 했을 때? 돌봤을 때다. 돌봤을 때가 가장 중요한 시기였었다. 또 나오겠죠. If you hadn't helped me. 다 계속 지금 가정법 과거 완료 나오고 있어요. 만약 당신이 그를 돕지 않았더라면 he would have died. 그는 죽었을 거야. 따라서 그는 어떤 사람이다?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 그리고 helping him, 그를 도운 것이 바로 뭐다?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죠? Remember, 기억해라. 항상 한 가지의 시간이 있는데 어떤 시간이다? Is important. 중요한 한 가지의 시간이 있는데 그게 언제래요? 지금이다고. 지금. 지금. 오케이? The person that you are with. 네가 함께 있는 사람. 근데 그거 언제? 지금 함께 있는 사람 얘기하는 거야. 네가 지금 함께 있는 그 사람이 is the most important person. 가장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고. 그리고 and doing that person good. 그래서 그 사람에게 선을 행해주는 것이, 그럼 이 doing이 동사 주어니까요. 여기 단수 동사 나와야겠죠. 그래서 is가 나왔죠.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 현자가 대답을 내려주기는 했네요. 그죠? 왕이 세 가지 질문을 했고 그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을 어떤 경험을 통해서 드러내줬습니다. 근데 기억해야 될 것들 있죠. 중간에 문법 나오는 것들 모두 다 기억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문법에 대한 설명은 자료 올려놓을 테니까 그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